안녕하세요. 로사피아 이로사.
네, 소피아입니다.
저희가 요거 헤어샵으로 이 손님의 머리를 깨끗이 꾸며드릴 건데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바로 잘라드립시다. 쭉.
재밌어요?
네. 엄청 재밌는데?
같이 해주세요.
짠. 네, 소피아 씨도 여기 하나. 소피아 씨는 소피아 씨 머리 여기부터 잘라주세요.
전 핑크색이에요. 머리가.
머리가 원래 갈색이네요. 안녕하세요. 저 좀 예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가 더 예쁘게 해주세요.
앞머리가 앞머리 좀 봐봐.
앞머리가 너무 많으시네요.
엄청 기네. 여긴 한 번에 갈게요.
앞머리가 길어서.
얼굴 보이십니다.
여기는 사실은 헤어스타일이라서 우리가 다 앞머리가 기는 손님 잘 못해요.
아, 저는 지금 머리카락 나온다. 여기를 좀 제가. 아, 어떡해, 무서워.
지금 머리카락이 나오고 있어요.
아니, 얼굴이 전체 조금씩.
저도요.
소피아 씨 여기서 잘라주세요. 이거 앞머리가 엄청 길고 소피아 씨 잘 자르고 계시는군. 짠! 뭐 이거밖에 안 나오네.
머리가 지금 굉장히
자, 여기가 머리카락인가. 여기를 잘라야겠어요.
그러시네요.
오! 얼굴이 조금씩.
얼굴 이러다가 잘라버리겠어.
아, 머리카락 죄송해요. 이게 친구들, 아! 아이고, 몰랐어.
이렇게 단발로
이게 다 손님 머리카락이에요. 저리 치우자.
갈색, 핑크색이 지금 다 모이고 있어. 오, 머리카락이 한 번 보여.
오, 됐다, 됐다. 이게 조금 얼굴이 나왔어요. 손님 힘드시죠? 앞머리를 이거 어떻게 기른 거야?
맞아. 지금 몇 살이죠? 6학년이에요. 6학년, 미용실 오늘 있잖아요.
이거
미용실 왔죠? 네. 그러면 미용실은 머리 길라고 있는데 나중에 잘라고 왔어요? 네. 그러시는 손님.
손님, 자, 봐. 자, 소피아 씨 좀 볼게요. 소피아 씨, 여기 좀 가까이서 해주실래요? 아, 아직 거기밖에 안 잘리셨어요?
왜요?
아, 아니에요. 아! 머리카락도 날아갈 것 같아. 이거 위험할 것 같아.
네 부분 차고
안 돼. 머리카락이 완전 다 날아갈 것 같아.
이렇게 자른 거예요?
친구들이. 아, 짠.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이 친구, 너는 몇 학년이니? 저도 6학년이요. 아, 엄마 몰래 미용실 왔니? 네. 엄마가 미용실을 워낙 싫어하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리본 뭐.
리본을 안에다 숨기고 오셨군요. 이거는 제가 생각해보고 올게요. 아, 근데 지금 이 친구는
이거 저거 이거 어떻게?
아, 또 문제가 나왔네요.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자, 제가 다 싹싹싹싹 해드릴게요. 싹도. 와, 손님들 깨끗해지셨네요. 자, 이제 저희가 예쁘게 꾸며드릴게요. 저는 먼저 리본.
저는 리본이 여기 제가 먼저 그려서 이거밖에 없어.
아, 근데 됐다.
보이시나요?
자, 립밤을 발라드릴게요.
립밤, 빵, 립밤. 그러면 립밤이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립스틱을 먹은 거 아니야? 이게 립밤을
네, 어때요? 아주 예뻐졌어. 빨개 빨개 너무 빨개.
빨개서 뭐.
지금 보이거든요. 제 것도 좀 더 해줄게요. 슉. 뚜껑! 이게 안 마르도록 뚜껑. 짠! 이번에는 이게 눈도 이렇게 살짝 해드릴게요.
아, 지금 저는 같이 하는 거 같아요.
싹싹싹싹싹싹.